안녕하세요. 이겨울입니다. 3월 19일 수요일날 저녁 시간입니다. 제가 사북에서 아침에 집으로 출발을 했는데 저희 동네에 도착한 거는 저녁 시간에 도착을 했어요. 거의 12시간 걸렸는데요. 가는 데는 5시간인데 올 때는 보통 10시간에서 12시간 정도 걸립니다. 왜냐면 오는 길에 항상 휴게소에서 들려서 잠을 자요. 너무 <laughs> 피곤해가지고 오늘 또 동강 휴게소에서 한 2시간 자고 또 좀 달리다가 또 졸려가지고 단양 휴게소에서 지인들과 이런저런 통화하면서 또 잠깐 눈 좀 붙인다는 게 또 서너 시간 잠들어 버려서 제가 집에는 8시 넘어서 저희 동네에 도착을 했고, 또 저희 딸아이 야간 수업 끝나고 하교하는 시간에 맞춰서 제가 학교 쪽으로 가는데 시간이 한 40분 정도, 3, 40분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는 것보다는 시내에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주셨던 이 상품권이 있어요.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상품권도 또 오늘 우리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게 있고, 또 며칠 전에 60개 치킨 또 상품권을 다른 구독자님이 주신 것도 있고, 이래서 우리 애들을 위해서 이걸 사가야겠다 생각해서 좀 시내에 왔는데, 이 배스킨라빈스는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 소금 아이스크림이에요. 혹시 이거 드셔보셨나요? 이게 이 소금 아이스크림이 이 우리 우유에다가 이렇게 소금 좀 이렇게 타서 마시면 약간 짭짤하면서 고소한 맛이 있거든요. 이걸 좀 아이스크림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저희 이 식구 4명이 제일 좋아하는 원픽이 이 배스킨라빈스에서 이 소금 아이스크림입니다. 이거 너무 좋아하고, 또 남편은 남편대로, 아이는 아이들대로, 저는 저대로 또 좋아하는 취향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크림치즈 아이스크림, 블루베리 아이스크림 여러 가지를 이렇게 사가지고 갈 겁니다. 우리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치킨, 60개 치킨에서 아이들이 이 여러 치킨 그 브랜드가 있는데 이 60개 치킨이 특별히 고소하다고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치킨 2마리 하고 또 사이드 메뉴 이렇게 사가지고 포장해서 이제 집에 들어갈 건데, 카지노에 갔다 오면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도박하면서 며칠 놀다 온 거에 대한 미안함, 그리고 제가 집에 없음으로 인해서 뭐 남편은 남편대로, 아이는 아이들대로 뭐 빨래, 뭐 설거지, 집안 일들을 제 대신 누군가가 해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고마움, 또 미안함 이런 것 때문에 돈을 따든 잃든 사실은 카지노에서 며칠 놀다 오면 제가 빈손으로 집에 들어가지는 않아요. 항상 뭐라도 가족들이 먹을 걸 사가지고 가는데, 사가지고 온 음식들을 먹으면서 며칠 동안 또 애들이 막 얘기를 합니다. 학교에서 있었던 일, 뭐 일상적인 얘기들, 뭐 연예계 뭐 주요 뉴스들, 뭐 정치적인 얘기도 서로 나누면서 얘기를 많이 나누는데, 저희 가족들은 서로 대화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떤 그 가족들은, 저희 언니 집의 경우도 그렇더라고요. 가족들끼리 대화가 없어. 그냥 밥만 같이 먹고 각자 자기 방에 가서 집에 들어올 때 얼굴 보고 집에 나갈 때 얼굴 보고, 그러고는 집안에서 서로 대화하거나 뭐 같이 TV를 보거나 이런 일이 없더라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집을 비우는 날이 많고 뭐 한 달에 일주일 정도는 집에 없거든요. 그러면 되도록이면 대화를 많이 하려고 해요. 그래서 무엇에 관심이 있고 중요하게 자기 주변에 무슨 일들이 있고 또 뭐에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지 이런 대화들을 꾸준히 합니다. 저는 대화가 서로 마음을 이해하고 상황을 파악하는데 가장 좋은 수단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카지노에 다니시더라도 항상 가족들한테 꾸준한 관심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도박하면서 미처 돌보지 못한 사람들, 혹은 내가 미처 헤아리지 못한 것에 대한 부재를 느끼지 않을 수 있어요. 자, 이제 카지노에 갔다 와서 이제 저는 이제 2주 정도는 이제 카지노에 못 가죠. 날짜 입장 때문에. 돌아오는 길에 들으니까 어제 1억 3천만 원 그 다이아몬드 찬스 슬롯머신이 잭팟이 터졌는데, 오늘 또 오전에 5,100만 원에서 다시 다이아몬드 슬롯머신 잭팟이 한 번 더 터졌어요. 예전에도 그런 적이 있어요. 그 뭐 2억대, 1억대에서 터지고 후타로 5천만 원 막 시작한 금액에서 다시 터지는 경우가 한 번, 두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그 두 번째 나온 잭팟은 또 제가 좋아하는 독수리에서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종종 앉았던 자리였어요.
어제는 폭탄 자리에서 나왔는데, 부러워요. 제가 카지노에서 가장 해보고 싶은, 정말 당첨됐으면 하는 잭팟이 다이아몬드 슬롯머신 잭팟이거든요. 금액은 상관없어요. 뭐 5천만 원대도 괜찮고 1억, 2억, 뭐 3억대도 괜찮고 금액은 상관없는데, 저건 정말 꼭 당첨돼보고 싶다, 저건 꼭 잡아보고 싶다 하는 게 저는 다이아몬드 슬롯머신 잭팟 머신인데, 언제 저도 한번 관심 있게 노려봐야겠어요. 그래서 이 다이아몬드 슬롯머신 잭팟에 당첨되면 저는 금액에 따라서 제가 하고 싶은 게 있거든요. 물론 이제 저랑 제 가족을 위해서 그 돈을 쓰겠지만 그 한 10%, 20% 정도는 이렇게 딱 떼가지고 우리 구독자들 그리고 우리 카지노 지인들과 멋진 이벤트 계획하고 있습니다. 돼야지 말이죠. 잭팟에 <laughs> 맞아야지 말이죠. 그런 날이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이 사람들마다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가 늘 했던 곳에서 돈을 따고 싶고 잭팟을 잡고 싶어요. 저는 이제 왕서방이라는 걸 한 번도 해보질 않았기 때문에 뭐 왕서방에서 뭐 5천만 원, 5,100만 원, 5,200만 원 잭팟 나왔다고 해도 부럽지 않아. 왜냐면 내가 그걸 안 하기 때문에. 뭐 자동차 K9, 자동차 좋잖아요. 그런데 그 자동차 잭팟에 관심이 별로 없어. 왜? 내가 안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다이아몬드 슬롯머신은 제가 가면 늘 관심 갖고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또 3카드 로티도 다른 슬롯머신에 비하면 금액은 굉장히 작잖아요. 그래도 내가 늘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뭐 금액과 상관없이 정말 내가 좋아하고 내가 즐겨하는 게임에서는 잭팟 한번 잡아보고 싶죠. 뭐 3카드는 뭐 초보 때 벌써 두 번 잡아봤기 때문에 그렇게 큰 뭐 욕심은 없는데, 이 다이아몬드 슬롯머신은 정말 한 번 정도는 잭팟에 맞아보고 싶어요. 뭐 올해가 됐든 내년이 됐든, 그런 기회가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 이렇게 집에 오니까 너무 좋네요. 뭐니 뭐니 해도 집이 제일 최고죠. 카지노에 또 놀러 가시는 분들, 좋겠어요. 저는 이제 3월에는 못 가고 4월에나 가게 되는데, 그동안에라도 제가 듣게 되는 여러 가지 중요한 소식들, 이야기들 영상으로 오늘도카지노 채널에서든 뭐 이겨울 카지노 채널에서든 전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몇 가지 이번에 제가 카지노에 있으면서 꼭 듣고 싶은 얘기, 또 사람들한테 들려주고 싶은 얘기, 여러 사람들 만나서 좀 얘기를 나눠봤고, 또 그동안에 취재했던 내용들이 좀 있어요. 정리해서 이제 영상으로 또 하나하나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